금요일 2024년 11월 22일 새벽 예배 오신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우리 다 같이 찬송가 430장 찬양하겠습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도 즐거운 일 아닌가. 주님은 그 실 걸어가신 우리 주 의사셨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주 예수와 함께. 말씀 <laughs> 431장 찬양하겠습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41장 찬양하겠습니다. 3, 7, 아멘. 우리 다 같이, 네, 우리 다 같이 기도의 능력 찬양하겠습니다.
이제 루지아나?
기도할 때
이제 루지아나, 이제 루지아나, 이제 루지아나, 이제 루지아나, 이제 루지아나, 이제 루지아나, 이제 루지아나,
아니 예! 아니야.
이제 알았어, 안 할게.
멈추지 않으리.
이제 루지아.
기도할 때 기도를 멈추지 않으리. 기도를 통해 역사하기를.
아빠 진짜 외계인이었어. 시시라 시나나. 야, 외계인.
아빠 외계인이야? 이제루지 않아.
외계인 지금은
이제루지 않아.
좀 멈추지 않으리. 네.
자세나 이런 건 절대 아닌 것 같아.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엔 너무 지적 능력이 우수해.
오늘은 창세기 1장입니다.
그지? 숫자도 엄청 일찍 배웠고 한글도 일찍
3장부터 4장까지.
뭐 조작법이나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굉장히 잘 알고 글씨도 잘 쓰고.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을 있으라. 빛이 하나님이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이 보이시게 나누사. 아멘. 네. 기도의 기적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제목입니다. 오늘 2024년 10월 22일 금요일이죠. 하나님 믿는 자 엄청 많죠. 주만 영접의 껌은 하나님의 기적이에요. 기적이. 기적. 알고 있죠. 옛날에도 기적을 말했어요. 2022년, 2023년. 말했어요. 따까 따까. 이거 알죠? 따까 따까. 따까 따까. 따까 따까. 따까 따까. 따까 따까. 따까 따까. 이렇게 알고 있죠? 지금 이거 하고 있어요. <laughs> 이자루즈아나, 이자루즈아나, 이자루즈아나 아빠가 가정. 그러니까
이제루지 않아. 이제루지 않아.
흐흐흐흐흐 이자루즈아나, 이자루즈아나, 이자루즈 아고. <laughs> 주를 좀비같이 알고 있죠. 그거 제일 주를 좀비같이. 가끔이 뭐죠? 조금이에요. 이렇게 하나씩 늘어나는 거예요. 이건 길고 이건 짧은 거예요. 길고 짧은 건 이거예요. <laughs> 아, 그걸 그렇게 연주하는 거. 짧으면 못하죠? 못하고 있죠? 짧은 거는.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사람 되게 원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있어요. 영접의 껌은 하나님이 좋아지는 용기가 생기려고 껌을 먹는 거예요. 그리고 먹으면 영접의 껌 하나님 기억이 생기는 거예요.
승태가 갈려나? 안 가?
이렇게 하고 그리고 우리는 모두 다 알고 있죠. 우리는 모두 다 알고 있죠. 교회 불은 꺼지지 않네. 교회 불은 꺼지지 않네. 이거 알죠? <laughs> 이것도 있었죠? 이거요. 아직은 전병욱 목사요.
아니면 여군데 하늘공원 갔다가 망원시장
하나님이야. 아! 그러니까 하나님.
하늘공원. 하늘공원.
하늘공원? 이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모두에서는 순기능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힘을 사용할 수 없는 건 좋아요. 하나님을 믿는 것도 좋고 하나님을 믿는 성도님 되길 원합니다. 자, 먼저 사진을 찍겠습니다. 네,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찬송가 635장. 하늘을 대개 주의 영광 주의 영광 주의 영광 영광 아멘. 사진 찍었죠? 비센 이렇게 해도 사진 찍었어요. 사진 찍을 그렇게 성도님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하겠습니다. 하지 마.
이제 루지야, 이제 루지야, 이제 루지야.
하지 마. 하지 마.
그게 뭐야? <laughs> 알았어, 안 할게. 그냥 안 할게.
하지 마.
음.